연결이 불안정합니다. 우리 오늘 노래 좀 같이 들을까요? 하굣길? 하굣길? 우리 노래 들을까요? Yo, here we go!
아, V앱 하고 있길래 잠시 들렸어요.
빨리 인사해, 인사해.
Yo, 안녕하세요.
Yo!
빠이요.
빠이요! Yo!
아,
Yo! 뭐하러 가?
저요?
오케이! 잘 갔다 와. 끊겨요? 아니, 껐다 켤까? 후에 들어올 더 많은 모아분들을 위해 껐다 켤까요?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. 여러분 그냥 바로 켤게요. 알겠죠? 딱 기다리고 있어요. 그 사이에 제가 물을 들고 왔습니다. 일석이조라고 하는 거죠. 제가 어저께 경청 들어가기 전에 델루나를 보고 있었는데 마음을 겁나 움켜잡고 들어갔었죠. 그리고 나와서 오는 길에 눈물 한 방울 쏙 빼버렸어요. 아, 아까 머리가 더 예쁜데, 아, 딱, 아, 눈 예쁘게 딱 가리는 그 각이 있는데, 아, 여기 빛이 있다. 어때요? 호텔 델루나에 대한 그 여파로 인해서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뭔가 있을 법한 이야기 아니에요? 솔직히 말해서. 뭐 천년 살고 이거는 말이 안 되지만
대충 얘기를 하자면 영원한 게 없잖아요. 거기도 보면은 500년 1000년을 살지만 다 가고, 어쨌든 장마늘도 그렇고 다른 지배인도 그렇고 누구든 그 다리를 건너면서 기억을 하나씩 있잖아요. 그러면은 마지막 다리 건너면 기억을 다 잊고.
다음 생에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을 또 만난다고 한들 우리는 전생의 기억이 없으면 그 사람은 그냥 첫사랑인 거잖아요. 너무 아쉽더라고요. 어저께 내내 영원한 게 없다는 거가 너무 슬펐고, 어떻게 보면 저희도 영원한 게 없잖아요. 저희도 어떻게 보면 시간은 계속 흐르니까 영원한 건 없는데 영원한 게 없어서 같이 있고 함께하는 순간이 더 소중하지 않을까. 유튜브를 보다가 잤는데 부모님에게 아들이나 딸이 전화해서 나의 엄마로 이렇게 살아온 게 아깝지 않냐, 뭐 이런, 뭐 좋았냐 이렇게 질문하는 그런 게 있는데, 내가 저 사람이 돼서 내가 저 상황에 엄마나 아빠한테 전화를 했으면은 와, 난 진짜 많이 울었을 것 같아. 인생의 반 이상을 범규라는 이름 대신에 아빠라는 이름으로 살아야 될 수도 있는 건데 감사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. 아, 인생. 태연이 생일 선물로 뭐 줬냐고요? 무엇이든 살 수 있는 그런 걸 줬습니다. 태연이가 알아서 잘 쓰겠죠. 졸업식 못 가서 되게 섭섭하죠. 중학교 졸업식도 진짜 들렀다가 왔거든요. 그냥 그때 서울에 딱 올라오고 나서 졸업식이 있었기 때문에 원래 못 가는 건데 회사에 엄청 부탁을 해서 갔다 왔죠. 내가 안무를 땄어야 됐어요. 회사로 바로 와서 안무 레슨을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저는 춤출 때 춤을 춘 지 2개월인가 1개월 된 고작 연습생이었는데 안무를 저한테 따기도 너무 어려운 과제였고 그거를 안 보고 추기도 너무 어려운 과제였는데 오자마자 숙제 검사를 했죠. 그래가지고 못했죠. 엄청 혼났던 기억이 있죠. 네, 저는 올 때부터 데뷔조였어요. 교정한 거냐고요? 저 교정 안 했는데.
그정 안 했어요. 수박 게임 해봤는데 그거 할 게 아니던데. 그거 못하겠던데. 그거 3000점 찍으신 분들 다 버그 쓴 거죠? 제 손이요? 주먹. 찌. 5시 53분이다. 덤덤 덤 따라 덤덤 뚱뚱 블루 아웃. 끝났습니다. <laughs> 너무 차가웠나? 아, 연준이 형 파트까지 해달라고요? 너는 나만의 스페셜 하나뿐인 내 스페셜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너 현실로. 다시 하겠다. 아, 절어버렸네. 너는 나만의 스페셜 하나뿐인 내 스페셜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너 현실로. 태민 선배님도 V앱 중이라고요? 진짜요? 저 태민 선배님 진짜 좋아하는데. 우리 모아분들 다 어디 갔나 했더니 그럴 수 있지? 오늘은 이해해주겠어. 저 고민이 있어요, 여러분. 좀 웃는 게 좀 이게 웃으라고 해서 웃으면 좀 안 예뻐가지고 웃으라고 하면 못 웃겠어요. 웃으라고 하면은 좀 더 활짝 웃어주세요. 아, 입 벌리고 입꼬리 올리라고요? <laughs> 이거 알아요? 눈이랑 같이 웃으라고요? 아린이만 보이게 웃어보라고요? <laughs> 이거 맞아요? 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저 잘하죠? 아니, 지금 저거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진짠데? 안녕하세요. 딴 데 가서 이거 개인기로 할 거야? 근데 콧구멍이 벌렁거리냐? <laughs> 그러면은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